포항시민의 희생과 피와 땀을 기반으로 해서 일어선 포스코가 어, 지주회사와 미래기술연구원을 서울과 수도권에 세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포항경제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포스코가 지역을 내팽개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해서 우리 시민들은 지주회사 어, 본사와 또 미래기술연구원을 당장 포항에 에, 설립할 것을 요구합니다. 아울러서 이러한 결정을 한 데 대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이 시대에 역행하는 지방소멸에 앞장서는 이러한 포스코는 국민기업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앞으로 모든 어, 활동과 관련해서 우리 시민들은 뜻을 모아 함께 그 의사를 관철될 때까지 에, 표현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범시민 대책회의가 구성이 됐습니다. 그 범시민 대책회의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시민단체 또 기관단체가 함께 모여서 어, 여러 가지 대책을 강구할 것입니다. 어, 시민 서명 결의 운동이라든지 또 집회라든지 일 인 시위라든지 이런 것들이 집중적으로 이어질 것이고, 이것은 새롭게 탄생할 어, 새로운 정부에도 강력히 어필해서 반드시 우리의 뜻이 관철될 수 있도록, 이 시대에 역행하는 이 분위기가 돌려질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 기울일 것입니다. 전혀 소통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전혀 소통을 하고 있지 않고 포항시민을 무시하는 처사로 일관하고 있습니다.